이날 아침 함께 볼 말씀 창세기 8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침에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이들을 잊고 계셨다는 말인가? 우리가 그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기억하다로 번역되어진 히브리어 동사 자카르를 살펴보겠습니다. 히브리어 자카르는 가장 좋은 때에 개입하고 도움을 주는 은혜로운 행동을 말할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즉 하나님이 기억하셨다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자카르 하셨다라고 말하는 것은 가장 좋은 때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사랑과 자비로 움직여 주셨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창세기 8장 1절을 새번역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노아와 방주에 함께 있는 모든 들짐승과 집짐승을 돌아보실 생각을 하시고 땅 위에 바람을 일으키시니 물이 빠지기 시작하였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홍수로부터 구원하셨지만 그대로 내버려 두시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생각하고 계시다가 가장 좋은 때에 바람을 일으켜 물이 줄어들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의 삶에는 많은 비가 내려 물이 차올라 곤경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곤경에 빠질 때도 있지만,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지만 분명 바람이 불어 물이 줄어들 때도 있습니다. 언제 바람이 불어 물이 줄어들겠습니까? 내가 노력한다고, 내가 열심을 낸다고 바람이 불어서 물이 줄어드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가장 좋은 때를 아시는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이 바람을 보내주셔야만 합니다. 내 인생에, 내 삶에 하나님이 바람을 보내주셔야만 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 생겨나는 힘든 문제들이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삶의 현실들이 존재합니다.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어려움들이 우리 삶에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 해결될 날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울고 있을지라도 내 인생에는 웃을 날이 분명 다가오고 있습니다. 내 인생이 밑바닥이라고 할지라도 밑바닥인 내 인생에 역전의 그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를 기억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가장 좋은 때를 아시는 하나님이 내 인생에 바람을 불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고통과 힘든 문제들을 날려 보내주시는 그 날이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고 계십니다. 가장 좋은 때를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바람을 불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는 웃을 그날도 역전의 그날도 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또 하나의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바람입니다. 바람으로 번역되어진 히브리어 명사가 루하으입니다. 루하으는 바람으로도 이해해야 하지만 영으로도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성령을 말할 때도 사용되어지는 히브리어 단어가 루하으입니다. 땅에 물을 줄어들게 하는 그 바람은 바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바람이 땅 위에 가득 찬 물을 줄어들게 하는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지금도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하고 계시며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 가장 좋은 때를 아시는 하나님은 바람, 즉 영으로 오셔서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신다고, 하나님이 땅 위에 바람을 불어주신다고 여러분 곧바로 홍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곧바로 땅 위에 가득한 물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말씀을 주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바람이 불면 하늘에서 비가 그칩니다. 물이 점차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한꺼번에 줄어드는 것이 아닙니다. 천천히 줄어듭니다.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줄어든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때가 되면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좋은 때에 방주는 산에 정착하게 되고 드디어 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비가 그치고, 비가 그치면 물이 줄어들기 시작하고, 물이 줄어들면 새로운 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은, 가장 좋은 때를 아시는 하나님은 마침내 우리를 구원하시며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십니다. 역전의 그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삶에 홍수가 났다고, 그래서 큰일이 났다고 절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를 둘러싸고 있는 엄청난 물이 줄어들지 않는다고, 수많은 어려운 문제 안에 내가 갇혀 있다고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 가장 좋은 때를 아시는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바람, 즉 영으로, 성령으로 지금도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분명한 것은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우리를 어렵게 하는 그 엄청난 물들을 마르게 하고 계시며 피를 그치게 하시며 배가 정착해야 될 그 산봉우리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분명 우리 인생에 웃게 되는 그날이 옵니다. 구원의 그날이 옵니다. 역전하는 그날이 온다고 하는 그 사실, 오고 있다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오늘도 주님의 일하심을 믿으며 당당하게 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에 비바람이 불고 엄청난 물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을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이, 가장 좋은 때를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문제가 해결됨으로 말미암아 마침내 방주가 산에 정착하게 되고 봉우리가 보이는 그 날이 우리에게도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웃는 그 날을, 구원의 그 날을, 역전의 그 날을 하나님이 분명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